12개의 공공기관이 자리 잡은 원주 혁신도시입니다. 총 직원 수는 5,400여 명으로 가족 동반 이주율은 26.4%에 그치고 있습니다. 때문에 주말이면 가족과 이주하지 않은 직원들이 수도권의 집으로 돌아가면서 텅 빈 도시가 되는 실정입니다. 이들 공공기관의 구내식당이 사용하는 식자재 등의 구매율도 저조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. 또한 지난 한 해 동안 지역 농산물 구매 실적이 아예 없는 기관을 포함해 이전한 공공기관들의 구매 실적은 전국 평균의 27%에 불과했습니다. 혁신도시 공공기관 지역 상생발전 방안 포럼에선 공공기관들이 원주는 물론 강원도의 발전을 견인하는 거점이 돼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.
원주시 입장에서도 아마 공공기관에 이 혁신도시에 또 뭔가 부족한 부분, 서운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또 유치원과 학교, 병원, 여가시설 등의 확충을 통해 직원들의 정주 여건을 높여야 한다는 방안도 나왔습니다. 특히 신혼부부 등 연령대가 낮은 직원들이 정착할 수 있도록 다양한 방안이 마련돼야 한다는 대안도 제기됐습니다.
잘 정주할 수 있도록 유치원이 좀 많이 개선됐으면 좋겠고요. 그다음에 산부인과 시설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현상인데 이게 잘 개선됐으면 좋겠습니다.
무엇보다 직장이 있는 지역이 내 고장이라는 공공기관 직원들의 인식과 거주 환경 개선을 위한 행정기관의 노력이 뒤따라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이현기입니다.